대한민국이 수십 년 뒷걸음질 쳐서 이승만의 부정선거보다도 더 노골적이고 극심한 부정선거를 저질러졌다고, 부정선거가 저질러졌다고 여주지검 윤석열 검사가 국민 여러분께 고발했습니다. 고발을 받았으면 나가서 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청와대에 앉아있는 저 가짜 대통령을 그냥 두고만 보고 있는 것입니까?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이렇게 퇴진하라고 외친다면 퇴진할까요? 네, 맞습니다. 퇴진합니다. 우리 시민들이 부정대선에 얼마나 분노하고 있는지, 가짜 대통령을 감옥에 보내려고 하는지 그 위기를 보여줘야 말을 들을 것 아닙니까?
중앙선관위가 개표 조작을 했어요. 중앙선관위가 전산으로 개표 조작을 했습니다.
부정대선이 저질러져도 세월호 참사가 저질러져도 그저 침묵하면서 산다면 어떻게 대한민국의 건강한 시민주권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중앙선관위가 개표 조작을 했어요. 중앙선관위가 개표 조작을 했습니다.
지금 행진하는 시민들은 여러분들과 똑같은 일반 시민들입니다.
중앙선관위가 개표 조작을 했어요.
우리가 무슨 빨갱이나 되고 통진당이나 되고 대선에 내려 나온 것이 아닙니다. 가만히 집안에 있기에는 너무나 통통은 터져서 나왔습니다. 부정선거!
살인정권!
박근혜는 부정선거!
퇴진하라! 살인정권!
박근혜는 부정선거!
퇴진하라! 살인정권!
박근혜는 왜 대한민국 국민들은 부정대선에 침묵하고 사는 걸까요?
퇴진하라!
왜 대한민국 국민들은 세월호 참사가 저질러져도 이 정권을, 이 가짜 대통령을 응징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빨갱이입니까? 이것도 단순한 보수를 한다고 했는데 투표권을 빼앗긴 주권자가 왜 침묵하면서 사는 것입니까? 우리가 이명박의 모습입니까? 박근혜의 노예입니까? 우리는 대한민국의 주인입니다. 대한민국 주인들은 이렇게 외칩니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이것이 건강한 대한민국 국민들의 목소리입니다. 버스를 기다리는 시민 여러분, 정의로움에 동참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